언니, 언니.
응?
여기 봐봐, 뭐가 있는지.
배변 패드, 물티슈, 배변 봉투함.
어, 어. 이, 이런 거 봤어?
처음 봤어. 그러니까 이거 지금 강아지잖아, 강아지.
그렇지.
나 강아지 될
어, 공짜다.
나도 강아지가 되고 싶다.
<laughs> 설마 나는 그 멘트가 나올 줄은 몰랐어. 어, 잠깐만. 그러면 내가 언니 살게. 언니 키울게. 어, 나 너무 사고 싶어. 잠깐만.
애교가 없어.
아니, 괜찮아.
몽댕이는?
아, 없잖아. 괜찮아.
이런 패드에 똥 싼 적 없잖아. 이거 하나 깔아주잖아? 원숭이 만세를 몇 번 불러야 돼. 여기서 봐봐. 이 개가 여기서 이제 들어가.
아, 멍멍이 집이구나. <laughs> 아기가 들어가. 안녕?
들어갈 거야?
아,
통이 여기 이렇게 됐구나.
어. 물티슈까지 있는 것 봐. 손까지 닦으래.
이게 공, 공짜잖아.
그거 공짜라는 거야.
내가 북한에 설치됐으면 이 초 안에 없어지.
다 가지가 없는 거야? 설치도 못하지.